안녕하십니까, 굴재입니다. 오늘은 이 세상을 사는 데는 좋다고 지금 좋다고 좋은 게 아니고 지금 나쁘다고 나쁜 게 아니라는 그런 내용을 가지고 오늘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새옹지마란 말도 있습니다. 옛날에 우리 대구 지하철 방화 사건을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그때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어떤 분이 그 방화 사건이 일어날 지하철이 들어왔을 때 그 급하게 딱 그 시간에 도착한 순간 그 지하철 탄 사람이 전화를 했답니다. 아이고, 지각할 뻔했는데 딱 이 차에 겨우 탔다고. 그런데 그분이 탄 지하철은 곧 그 방화 사건에 의해서 돌아가셨습니다. 그 다음 어떤 한 분은 그 지하철 딱 타려고 했을 때 마침 문이 딱 닫혀가지고 못 타서 지각을 하게 돼서 상당히 기분이 나빠서 투덜거렸답니다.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지나간 열차가 방화 사건으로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다는 것을 듣고 안도의 한숨을 쉬셨다고 합니다. 자, 최근에 제가 겪고 들은 얘기인데, 저희 아파트에 사는 어떤 분이 공무원 생활을 퇴직하시고 울진에 중국에서 수입해 오는 건어물이나 그런 물건들을 그 말리는 냉동 창고 비슷한 사업을 갑자기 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울진에 뭐 땅도 조금 준비하시고 여러 가지 사업을 척척 준비했습니다. 근데 대출도 안 되는 대출도 척척 이루어지고 그러니까 막 급하게 이 아파트도 한 5천에서 7천 가량에 좀 싸게 내 가지고 그 아파트 판 그 자금으로 그 사업을 이제 또 하시려고 또 이제 진행하게 되셨습니다. 근데 그 아파트도 척척 팔리고 뭔가 사업이 순조롭게 될 것처럼 척척 풀렸는데 이제 다 준비하시고 이제 중국에서 이제 무엇을 수입하려고 딱 준비할 그때 지금 우한에서 코로나가 터져버린 것입니다. 지금 갑자기 막 그 사업을 하실 수가 현재는 뭐 진행을 현재는 멈춘 상태가 되어버렸습니다. 어떻게 보면 차라리 그 사업을 하려고 마음먹었을 때 이 코로나가 터졌으면 오히려 중국 쪽 사업을 접을 수가 있는데, 오히려 그 당시에 사업이 쭉쭉 진행되다 보니까 너무 진행이 잘 되었답니다. 대출도 잘 나오고 안 되는 대출도 되어버리고, 그러니까 너무 순조롭게 이야, 이 사업이 잘 되는 것 같구나 라고 생각하고 쭉쭉 진행했는데 다 진행하고 마무리 단계에서 이 우한 코로나 터져버리니까 이게 좀 난리가 난 겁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 진행될 때 좋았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좋았던 것이 아닙니다. 차라리 진행이 잘 안 되었으면 더 더디게 되고 진행하는 것을 늦춰줬으면 이 사태를 보고 다른 쪽으로 또 사업을 생각하셨을 건데, 이게 참 세상이, 이 지구는 지금 좋다고 좋다고 할 수 없고 지금 나쁜 것이 나쁘다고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숭산 스님이 오직 모를 뿐이라고 말씀하셨죠. 그런데 이 지금 좋은 게 좋다, 지금 나쁜 게 나쁘지 않다, 이것은 결국은 뭡니까? 우리가 따지고 보면 울고 웃는 이것이 바로 나라는 것에 대한 그런 강한 고집과 집착이기 때문에 그것이 있다고 봅니다. 이 사바세계는 그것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좋은 게 좋다고 하지만 어떻게 보면 좋은 게 지금 좋은 게 좋다고 할 수 없다는 것은 지금은 좋지만 또 불안한 것이고, 지금 나쁜 것이 또 나쁘다고 할 수 없다는 것은 지금 나빠서 기분이 엄청 안 좋은데 이게 또 나쁘지 않을 거야 라고 말을 한다고 해서 그 나쁜 것이 뭐 없어지는 것은 아니지만, 희망적인 말이지만 그래도 불안하거든요. 좋아도 불안하고 나빠도 불안하고 이 사바세계는 항상 불안 속에 살아야 된다는 또 설명일 수가 있습니다. 이 불안은 항상 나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불안이 항상 오는 것입니다. 내가 없는 세계, 내가 없는 세계 바로 그 극락세계입니다. 그 극락세계를 우리는 영원한 자유의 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그 영원한 자유의 땅을 위해서 오직 나무아미타불입니다. 슬플 때도 나무아미타불, 기쁠 때도 나무아미타불, 모든 나라는 그런 집착을 가질 수밖에 없지만 그래도 기뻐도 나무아미타불, 슬퍼도 나무아미타불입니다. 오직 모를 뿐입니다. 모든 것은 인연에 의해서 갈 뿐입니다. 좋은 게 좋다고 할 수 없고 나쁜 게 나쁘다 할 수 없는 이 불안한 사바 세계에서 오직 나무아미타불입니다. 오늘도 이런 굳은 신심으로 나무아미타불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바.